저는 혼자 살아서 제품을 설치할 때마다 힘들었는데 디허브는 딸깍 한 번이면 여자인 저 혼자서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
아이들도 설치할 수 있을 만큼 쉽고 무엇보다 다양한 면에 붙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디허브는 재사용할 수 있어서 참 좋더라고요. 보통 이런 제품들은 오래 쓰다 보면 흡착력이 떨어져서 다시 사기 마련인데 디허브는 오래 쓸 수 있어요.
신혼집 꾸밀 때 정리할 물건이 많아 고민이었는데 디허브만으로도 간단히 정리되는 걸 보고 신랑이랑 저랑 무척 놀랐어요.
디허브는 깔끔하게 정리하기 쉽고 설치도 간편해서 부모님 집에도 설치해드렸더니 참 좋아하세요.
디자인이 무척 깔끔해서 보는 순간 마음에 쏙 들었어요. 그리고 디자인뿐만 아니라 사용해보면 정말 편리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
생활용품의 혁명. 초강력 진공 흡착 가능한 디허브. 별도의 공구 필요 없이 오 초면 설치 가능한 디허브. 육십 도만 돌리면 강력한 진공 흡착 가능. 한 번 잠궈주고 또 한 번 잠궈주는 이중 잠금 구조.
깔끔한 디자인을 더해 최고의 진공 흡착 시스템을 선보입니다. 욕실에서도 주방에서도 디허브로 생활의 변화를 경험하세요. 무광 타일도 유리, 철판, 스테인리스, 플라스틱까지 모두 사용 가능. 끈끈한 겔 패드를 사용해 파워 흡착. 먼지가 묻어도 재사용이 가능하고 물이 묻어도 전혀 걱정 없는 강력 흡착 디허브. 무게 최대 오 킬로그램까지 거뜬한 디허브. 이제 디허브로 생활의 작은 변화를 느껴보세요.